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진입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잘 계셨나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네요. 그래도 모기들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서 어, 개인적으로는 많이 기쁩니다. 자, 이번에 업로드할 영상은요, 조그, 저그 왕초보 강의고요. 조그가 아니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강의를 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를 끄고 갈게요. 자, 오늘 올려드릴 영상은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저그에 대해서 왕초보 강의입니다. 어, 지금까지 제가 올렸던 왕초보 강의들이 전 종족에 대해서 공통된 것이었다면은 이제는 조금씩 어, 종족별로 조금씩 세밀하게 강의를 영상을 녹화할 거거든요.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일단 처음은 저그편입니다. 자, 일 번 오버로드 동선을 어떻게 짤 것인가, 중요하죠? 이 번 라바 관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삼 번 기본 넘버링, 내가 저그를 할 때 기본적으로 부대 지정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자, 사 번 내가 저그를 할 때 기본적으로 화면 지정을 어떻게 하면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 네, 추가 영상 업로드 예정이라고 밑에 자막이 나와 있죠. 네, 이거는 제가 저그가 테란을 상대할 때 심시티, 토스를 상대할 때 심시티, 특히 토스전에서 중요하겠죠? 그것 이외에도 가장 기본적인 전략들, 가장 여러분들이 따라하실 수 있고 편하게 보실 수 있, 있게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그 영상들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다면은 지금부터는 게임 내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항목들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이 따라할 수 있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게임 화면으로 넘어가시죠. 안녕하십니까, 김진입니다. 네, 이번에는 게임 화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실 수 있도록 키보드 쪽으로 캠코더를 해놨거든요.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보시기에 편하도록 했습니다. 자, 그럼 아까 제가 이론에서 설명드렸던 첫 번째 뭐였죠? 첫 번째? 바로 오버로드 동선 관리. 두 번째로 뭐였죠? 라바 관리. 세 번째로 뭐였죠? 기본적인 화면 지정. 네 번째 뭐였죠? 기본적인 저그 넘버링에 대해서 지금부터 녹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론보다는 이렇게 직접 보여드리는 거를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서 네, 직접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가장 기본인 일꾼 나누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 자, 어떻게 하죠? 처음에 무조건 드래그하고, 지금은 이제 치트를 쳐놨으니까 라바가 색이 다 찍히잖아요. 처음에 그냥 라바 한 두세 개 그냥 이렇게 끌어서 드래그 이렇게 하신 다음에 드론을 찍으세요. 그러면은 미네랄 오십 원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한 기만 찍히겠죠. 한 기만. 자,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지금 치트니까 여러 개 찍혀도 이해해주세요. 자, 시작했다. 드래그해서 드론을 찍고 나서 일꾼을 드래그하고 찍어주면 돼요. 여기다가 여기다 찍어주면 돼요. 자, 이걸 빠르게 하면은, 자, 이렇게 해놓고 갈게요. 자, 준비 시작하면은 드래그하고 일꾼 찍고 나서 뒤에 가는 두 개를 아무데나 찍고 나서 이렇게 나눠주면 돼. 드론을. 간단해요. 일꾼 나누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두 개 두 개씩 나눈다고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두 개 두 개씩. 자, 다시 처음 시작했어. 처음 시작했어. Overlord는 있잖아요, 여러분. 먼저 옮길 필요 없어요. 알았죠? Overlord 먼저 옮길 필요 없고, 다시 이렇게 돼 있잖아. 시작하면은 드래그해서 라바를, 라바에서 드론을 찍고 나서 미네랄 두 개를 찍고 드론 두 개씩만 움직여줘. 그러면은 하나만 조정해주면 돼. 드론을 하나만. 뭔 말인지 알겠죠? 자, 마지막, 마지막 빠르게, 빠르게 할게요. 이거 마지막이니까 빠르게 할게요. 마지막 일꾼 나누기 마지막 한 번만 더. 자, 라바 찍고 드론 두 개 찍고 두 개만 이렇게 옆에다 옮겨놔. 그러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나눠지거나 내가 한 기만 조정해주면 돼. 오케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두 기, 두 기씩 나눠서 내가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걸로 일단은 기본적인 거는 끝났죠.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두 번째 Overlord 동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Overlord 동선. 자, 보통 여러분들이 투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제 보내시냐 하면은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보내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Overlord를 여기 갖다 놓으려고, 그지? 여러분들이 여기 갖다 놓고 요렇게 서치를 하려고, 그지? 근데 이러면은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여러분 뭐, 뭐가 있냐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상대가 테란이에요. 상대가 테란. 상대가 테란인데 다섯 시라고 해보자. 다섯 시. 다섯 시야 테란이. 그럼 내가 Overlord를 이렇게 보냈지. 이쪽으로. 그러면은 당연히 어떻겠어요? 내가 다섯 시 쪽 Overlord 갖다 놓으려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가야 돼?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가야 되잖아, 여러분. 그죠? 그래서 저그들이 어떻게 해요? Overlord 이쪽으로 보내놓고 나중에 드론 서치를 가자. 드론 서치. 드론 서치를 다섯 시 쪽으로 가잖아. 다섯 시 쪽으로. 그지, 여러분? 근데 그러면은 테란들이 뭐가 편하, 편하냐 하면은 테란이 있잖아. 어떻게 서치를 가냐면은 저그들이 맨날 반시계로 이렇게 overlord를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테란이 한 시야. 테란이 한 시라 치면은 에스십이를 무조건 일로 보내. 여길로. 여길로 보낸다고. 왜냐하면은 overlord가 일로 오니까 내가 에스십이 이렇게 갔을 때 적어도 내가 뭘, 뭘 봐요? 열한 시와 열한 시와 일곱 시에 멀티가 있는지 없는지를 내가 보지. 봐봐. 이렇게 overlord가 가. overlord가 가면은 상대가 이렇게, 이게 에스십이라 해봐요. 에스십이가 서치를 가. 그러면은 열한 시를 보고 나서 열한 시를 봐. 그 열한 시에 내가 없어, 만약에. 어, 없어. 이렇게 에스십이가 정찰 갔는데 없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돌아오겠죠. 돌아오면서 뭐랑 만나냐 하면은 요거랑 만나, 요거랑. 그러면은 테란이 여기서 딱 뭔 생각을 하겠어? 아, 저그 일곱 시네. 오케이, 일곱 시구나. 다시 말해서 테란은 뭐 하는 거야? 한 방에 two search라는 거야. 한 방에 two search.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저그가 불리하지, 저그가. 이렇게 되면은 테란이 뭐가 좋냐 하면은 overlord 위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마린을 많이 찍어서 overlord가 이렇게 갈 때 overlord 중간 요격도 할 수가 있어요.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요즘 테란들이 다 전부 그렇게 한다고. 저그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이제 갓 강의에서도 이렇게 서치 방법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거는 overlord를 이렇게 시계 반대로 이렇게 돌리지 마세요. 어떻게 하냐? 시계 방향으로, 아니, 아, 시계 방향으로 돌리, 자, 죄송합니다. 제가 어리해가지고. <laughs> 이게 시계 방향인데 시계 반대로 보내세요. 예를 들어서 일곱 시다, 일곱 시다. 시계 반대로 다섯 시로. 내가 다섯 시다. 그럼 어디로 보내야 돼? 시계 반대니까 이쪽으로. 한 시면 어떻게 보내? 이쪽으로. 열한 시면 이쪽으로 보내라고. 뭔 말인지 알겠죠? overlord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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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게 왜 좋냐 하면은, 이 오-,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뭐냐면은, 어, 이 overlord 만약에 상대가 테란이면은 가다가 한 이쯤에서 끊기지 않나? 절대 안 끊겨요, 여러분. 한 몇 대 맞을 수는 있는데 overlord가 무조건 여기까지 갑니다. 살아서. one barrack 더블이라고 가정했을 때 two barrack이 아닌 이상. 그렇기 때문에 시계 반대, 시계 반대쪽으로 돌리시면은 overlord 여기 안전하게 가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나온 overlord 있잖아. 두 번째 나온 overlord가 여기로 안전하게 갈 수 있다고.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도 안전하게 서치하고 여기도 안전하게 서치가 가능하다고. 근데 이것도 단점이 있어, 물론. 단점은 뭐냐면은 대각선이 어려워. 어, 대각선을 서치 overlord 올려놓기가 약간 까다로울 수 있어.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여러분의 선택에 따른 건데요. 그러니까 요즘 테란의 추세에 따르면은 저그가 overlord를 이렇게 테란이 예측 가능한 범위로 이렇게 보내지 말고 반대쪽으로 줘서 테란의 서치를 약간 혼란시켜 줄 수 있다. 요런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기본적인 라바 관리에 대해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라바는 어떻게 돼요? hatchery에서 세 개밖에 안 나오죠. 세 개밖에 안 나와요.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세 개밖에 안 나와요. 세 개밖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세 개니까 효율적으로 써야겠지. 자, 보자. 라바 관리 어떻게 해야 되냐. 자, 한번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예를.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어휴, 씨발. 자, 열한 시가 본진이라고 쳐봅시다. 자, 그리고 내가 삼 해처리를 피고 상대가 테란이라고 가정했을 때 삼 해처리를 폈어요. 자, 내가 이렇게 뮤타를 뽑을 준비를 해놨어. 뮤타를 뽑을 준비를 해놨어. 자, 라바. 자, 이렇게 뮤타를 뽑을 준비를 해놨는데 상대가 이게 내가 구백 원 이렇게 모였단 말이야, 돈이. 여러분, 이렇게 라바가 아홉 개가 이렇게 딱 모였어. 보통 여기서 구뮤타를 많이 뽑죠. 근데 여기서 overlord가 부족한 거야. overlord가. 인구수가 딸려. 근데 내가 overlord를 두 기만 뽑으면은 뮤타를 원활하게 뽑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 초보분들이 뭐냐면은 이렇게 그냥 두 개에서 그냥 뽑아요. 두 개에서 hatchery 한 개에서 두 개를 뽑아. 자, 그러면 여러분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라바가 하나밖에 없죠. 여기는 세 개 다 있고. 오씨, 왜 네 개야? 자, 여기 세 개, 세 개, 한 개밖에 없지. 그러면 아무리 빨라도 뭐냐면은 팔 뮤탈밖에 안 뽑혀. 아무리 빨라도. 뭔지 알겠죠? 왜냐하면은 라바가 나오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팔 뮤탈밖에 안 뽑힌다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 이거 중요해요. 은근히 여러분들이 쓰시기에 좋은 팁입니다. 자, 라바는 몇 개까지밖에 안 나오지? 세 개까지밖에 안 나오죠. 그러면은 무조건 세 개씩만 나오고 라바 나오는 시간도 다 똑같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면 되겠어? 자, 일단 세 개까지 다 모아봅시다. 얘는 왜 라바가 이렇게 많죠? 이거? 음, 씨발 이상하네요. 변종입니다. 자, 일단 세 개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볼게요. 자, 세 개 나왔죠? 여러분? 이게 세 개가 나왔어. 아까랑 똑같은 경우야. overlord가 두 개가 필요해. 그러면은 여기서 두 개 찍지 말고 어떻게 찍으라고? 여기서 하나 찍고 여기서 하나 찍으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라바 숫자는 아까랑 똑같이 역시 일곱 개겠죠. 근데 뭐가 달라지냐면은 라바가 여기서는 두 개에서 동시에 나오겠지. 이렇게 동시에 나오지. 그니까 구뮤탈이 바로 나오죠. 구뮤탈이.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깨알 깨알 같은 팁입니다. 라바 관리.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하시는 뭐 추가 팁인데요. 라바 돌리기 보여드릴게요. 라바. 라바 옮기기. 그러니까 라바 옮기기는요, 이 라바랑 Shift 키 누르시고 Overlord 같이 묶으세요. Overlord 아니라도 상관없는데 이 라바 돌리기는 초반에만 쓸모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후반에는 이거 할 시간 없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Overlord 정찰 보냈죠. 정찰 이렇게 Shift 누르시고 같이 묶으면은 묶여지는 거 초보 강의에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S 누르세요. S stop 버튼. 그러면은 라바가 hatchery에서 왼쪽으로 합니다. 왼쪽으로. 왼쪽. 다시 말해서 이 라바 돌리기를 하는 이유는 조금이나마 자원을 더 빨리 캐기 위함이에요. 다시 Overlord 이렇게 가고 있어. 가고 있으면은 Shift 누르고 요거 오른쪽에 있는 라바를 묶어줘서 S 버튼 눌러. 그럼 라바가 이렇게 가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Overlord stop 돼 있지. 다시 보내줘야 돼. 자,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빠르게. 자, 라바 한 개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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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나와, 씨. 오, 씨발. 다 나왔네. <laughs> 자, 세 개가 다 나왔었네요. 자, Overlord, 자, 이렇게 가고 있어. Overlord 이렇게 가고 있다. 자, 라바 한 개 나올 거야. 자, Shift, Shift 누른 상태로 드래그 하신 다음에 S 버튼 누르고, 중요한 건 Overlord 다시 보내줘야 돼요. 이렇게 S stop 돼 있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투혼 같은 경우, 서킷 같은 경우도 똑같지만 열한 시와 일곱 시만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열한 시랑 일곱 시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생각해봐, 여러분. 한 시랑 다섯 시는 라바를 돌리잖아? 라바를 돌리잖아? 그럼 라바가 더 멀리 가. 미네랄에서. 그잖아. 라바가 지금 여기 있는데 라바 돌리기를 하면은 라바가 더 멀리 가지. 이러면은 그냥 손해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쓰는 거는 라바가 왼쪽, hatchery 왼쪽에 오기 때문에 미네랄이 왼쪽에 있을 때만, 다시 말해서 미네랄이 왼쪽에 있을 때만 써주시면 돼요. 씨발, 깜짝이야. 자, 되셨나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기본적인 라바 관리까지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넘버링 좀 보여드릴게요. 넘버링. 일단은 어느 정도 유닛이 있다고 가정하고, 자, 이거는 이제 가장 기초적인 실전 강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실전에서 쓰는 방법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가장 기본적인 넘버링입니다. 초반에 hatchery, hatchery 일 번, hatchery 일 번이야. Hatchery 일 번, 본진 hatchery 일 번, 라바 이 번, 라바 이 번, overlord 삼 번이에요. 다시 일 번 hatchery, 이 번 라바, 삼 번 overlord야. 언제? 처음 시작할 때. 오케이? 처음 시작할 때 overlord가 이렇게 있으면은 처음 시작할 때 일꾼 보내고 overlord 삼 번, hatchery 일 번, 그리고 곧 나오는 라바를 이 번 지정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요렇게. 오케이? 그리고 나서 두 번째 overlord 나오지. 두 번째 overlord. 두 번째 overlord 나오잖아. 그럼 이걸 사 번 지정해 주는 거야. 사 번, 사 번 이렇게 삼 번, 사 번, 일 번. 그리고 나서 이걸 언제 바꿔주냐면은 spawning pool을 짓고 저글링이 나오잖아. 급하니까 여기서 뽑을게요. 이제 이 병력을 이 번 찍어주는 거야. 이 번. 그러니까 일 번 hatchery, 이 번 유닛, 삼 번 overlord, 사 번 overlord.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제 좀 내가 후반이 됐어. 열한 시로 옮겨갈게. 일곱 시, 일곱 시로 옮겨갈게요. 자, 후반이 됐어 내가. 아, 후반은 아니고 초중반이 됐어. 그러면 이제 구뮤탈이 나오지. 구뮤탈 예로 들게요. 가장 기본이니까. 뮤탈은 무조건 일 번이야. 뮤탈은 부대지정 편한 대로 하는데 일 번 하시는 게 제일 편해요. 일 번. 일 번 하시고, 요 hatchery가 분명히 삼 해치가 있을 거예요. 삼 해치가. 요거를 본진 삼 번, 여기 사 번, 여기 오 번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번이 본진 hatchery, 사 번이 중간 hatchery, 오 번이 앞마당 hatchery야. 그리고 overlord랑 묶든지 라바랑 묶든지 상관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라바 묶는 걸 더 좋아해요. 왜냐면 overlord가 이렇게 묶으면은 컨트롤하다가 얘가 자꾸 일로 가. 그게 불편해 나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뮤컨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overlord가 이렇게 많이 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라바랑 묶는 걸 좋아해요. 라바랑. 자, 이렇게 가잖아. 그럼 내가 뮤탈 컨트롤 해야 되잖아. 정신없지. 뮤탈을 더 찍어야 돼. 예를 들어서 저글링이나 뮤탈을 더 찍어야 돼. 그러면은 삼 번, 사 번, 오 번 돼 있잖아. 그러니까 삼 번, 사 번, 오 번을 이렇게 랠리 포인트로 쉽게 정할 수 있잖아. 삼 번, 사 번, 오 번. 자, 뮤탈 컨트롤 하면서 이렇게 뮤탈 짤짤이를 해. 이렇게 짤짤이 한단 말이야. 한번 빼주면서 라바에서 이렇게 찍어주는 거야. 이렇게 돌려주면서. 오케이?
이, 지금은 치트를 쳐서 그런데 원래는 이렇게 구라바에서 다 안 찍혀요, 유닛이. 그렇기 때문에 라바 한 기가 계속 좀 놀, 놀아요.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멀티태스킹 가능하지. 이렇게 들어가면서 멀티태스킹 가능하지. 이렇게 라바를 찍을 수 있잖아. 그지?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뮤컨 하면서 병력도 동시에 오고. 오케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리고 후반에는 이제 실전 강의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론 강의니까. 자, 그리고 중요한 넘버링, 중요한 넘버링. 에프 이 번은 무조건 본진이야. 에프 이 번 본진. 그리고 에프 삼 번 앞마당인데 넘버링 하실 때 한, 한 이 정도면 맞으려나 하면서 에프 삼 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약간 다르게 돼. 그죠? 화면이 hatchery 여기 있는데 여기 있잖아. 약간 달라. 그러니까 이거 팁을 가르쳐 드리자면은 여기 초상화 있죠? 초상화 찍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정중간으로 와요, hatchery가. 초상화 이렇게 찍어. 그리고 나서 에프 삼 번에 Shift 에프 삼 번. 그러면은 이렇게 정중간에 깨끗하게 이쁘게 돼요. 마찬가지야. 이것도 어? 한 이 정도면 화면 지정하면 되려나? 안 깔끔해. 그치? 어떻게? hatchery 찍고 나서 요 건물 초상화 찍어요. 초상화. 그리고 나서 에프 사 번, 에프 이 번, 에프 삼 번, 에프 사 번. 요건 이제 멀티가 생겼을 때는 Shift 에프 사 번을 멀티 해주는 거고, 초반에는 여기다가 에프 사 번 해주는 거야. 삼 해치에. 그러니까 무조건 삼 해치에 에프 사 번 해준다고 생각하면 돼. 삼 해치에다가 에프 이 번 본진, 에프 삼 번 앞마당, 에프 사 번 사 해치, 삼 해치. 그리고 나서 내가 뮤컨 뭐 컨트롤 할 때는 삼 번, 사 번, 오 번 해놓고 삼 번, 사 번, 오 번 뮤탈 컨트롤 하면서 약간 쉴 때 뮤탈 이렇게 약간 빼줄 때 랠리 포인트 이렇게 삼 번, 사 번, 오 번 찍어주고 유닛 이렇게 뽑아주면서 뮤탈 컨트롤 해주면서 이렇게 찍어주는 거야. 그러면은 뮤탈 컨트롤 이렇게 하면서 내 유닛들이 자동 랠리 찍히니까 오죠. 자, 이 정도가 기본적인 화면 지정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정리하면은 내 본진 에프 이, 앞마당 에프 삼, 삼 해치에다가 에프 사. 오케이? 자, 그럼 이걸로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강의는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실전, 정말 실전, 배틀넷에서.